어, 자, 그, 저희가 지금 이제 영국에서 사건을 해결하고 이제 프랑스로 넘어갑니다, 여러분. 프랑스에서 뭐, 그, 뭐가 발견됐다고 했는데 그걸 지금 조사하러 가는 거거든요. 자, 파리에서는 어떤 사건이? 어이구, 어휴, 깜짝 놀랐네. 그들을 참수하라. 이번에 또 어떤 사건일지, 예, 한번 다운이 되는 대로 바로 사건 해결하러 가볼게요. 자, 시작합니다, 여러분. 음, 어서 프랑스로 보내줘. 아르망이 프랑스 경매장에 발견된 고대 아이 원, 맞다, 원고가 발견됐었구나, 프랑스에서. 음, 맞아요. 협박, 협박 써있던 그 원고거든요. 음, 아네 소뮤르. 이 사람한테 낙찰됐다고 하는데, 음, 잭은 할 일이 있으니 이번에 카르멘 마르티네스. 어, 이분은 또 누구죠? 음, 처음 들어보는데요, 저는. 저는 하, 예, 저는 멀리서 와가지고, 예, 저는 딱 제 거 아니면 관심이 없어요. 자, 일단은 뭐, 베르사유 궁전으로 가라는데, 어, 카르멘 반가워. 야, 반말해, 왜? 나도 반말할 거야. 카르멘 반가워. 음, 야, 카르멘도 한성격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자, 일단은 새로운 사건, 네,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현장 감식. 첫 번째 사건 현장. 일단은 거울의 방이라는 곳인데, 어, 일단은 처음이니까 우리 카르멘이랑 함께 갈게요. 요즘, 여러분 요새, 요즘 너무 추워졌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일단은, 아우, 피해자 시자 바로 있죠? 어우, 야, 보기, 어, 무서워. 빨리 넘어가. 일단은 거위. 오, 뭔가 검은색 명함도 발견이 됐어요, 지금. 희미한데 이거는 조사를 해봐야겠고. 그리고 골동품 상자. 어, 뭐 이것도 있네. 그 다음에 손거울이 뭐야, 손거울. 아, 손거울 여기 있구나. 어디 한번 찾아볼게요. 아, 맞다. 이 사람이 우리가 찾으러 오는 사람인데?
야, 뭐지? 야, 이, 이 사람이 사진 찍으러 갔다고 한 거 아니었나? 왜 죽어있죠, 근데? 음, 어, 참. 야, 그 원고를 갖고 있으면 다 죽는 거 아니야, 설마? 아, 이거 무서운데? 일단은 부검을 하고요. 그리고 별을 더 모아야 하니까 한 번 더 여기 돌릴게요. 어, 이번에는 나이젤 아다쿠 판사님. 별을 두 개를 더 얻어야 하는데, 하하. 일단은, 어우, 스타킹 좋죠. 캐비아, 사자. 이거 사과, 바이올린, 부, 야, 부채는 어딨냐, 부채. 야, 있다. 음, 좋아요. 아니, 별 하나만 더 얻고 할게요, 여러분. 바로 한 두 번만 더 하면 되니까. 여기는 우리 마리나 로마노브. 이, 이쁜 사람이죠? 빨리 얻어봅시다. 나는 거의 왕관 캐비어, 망아지 모양 피냐타. 뭐, 그게 뭐야? 아, 여기 있구나. 좋아요. 어, 이러면 이렇게 한 번에 빨리 찾으면은 점수가 많이 올라. 자, 여러분 한 번만 더 하면 돼요. 한 번만. 어, 갑자기 렉, 렉이 걸리는 것 같아. 여기는 우리 라르스 더글라스 아저씨랑, 자, 다이아몬드 그리머 여기 있다. 세 장, 세 장이요, 세 장 여기 있다. 그리고 지팡이. 어, 좋아요. 이렇게 해서 별 하나 얻고 새로운 그 보너스 현장도 열렸고요. 자, 일단은 명함을 한번 조사해 볼게요. 음, 여기는 뭐라고 써있을까?
커프, 이거 뭐야? 이거 뭐라 써있는 거야? 결정적 한방, 그레이스 구드. 어, 뭐 사진작가 명함 같은데요? 음. 그냥 그레이스 구드라는 새 용의자가 나왔는데, 음, 뭐야 이거. 자, 그러면 일단은 계속 이 라인을 타서 그레이스 구두랑 한번 대화 나눠볼게요. 음, 이 사람을 그 아넷이 그레이스를 도와줬구나 많이. 음, 일단은 여기 부티크에서 차- 그 그레이스가 피해자를 차를 태고 데, 데려왔다는데, 어, 근데 그 짧은 시간 만에 이렇게 죽어버리다니 말이 이상하네요. 자, 일단은 어, 부티크 현장 감식을 가볼게요. 어차피 별을 얻어야 하니까. 아, 별이 너무 많이 필요한데? 자, 이번에는 잉그리드 비엘은 역시 이 게임은 별 게임이야, 별 게임. 크리미널 케이스 별 게임. 일단은 선글라스 찾았고 미리 찾아놓고 눌, 눌러주는 게 좋아요. 야, 찢어진 반지가 뭐야 이거. 아, 이거 찾았다. 그다음에 찢어진 반지를 하나 찾았고요. 그다음에 기타. 좋아요. 어, 샴페인병도 증거가 되네. 아이고, 조사할 거 너무 많다. 아, 여기 별도 못 얻었어요, 여러분. 음. 오, 이 샴페인에 아내에게란 말이 써있군요. 누가 보는 거야, 이거는? 저는 샴페인에 제, 샴페인에 대해 잘 모르는데요. 어, 다 나 시켜 먹어. 나 별 없단 말이야. 카르멘, 너도 좀 해봐. 어, 참. 안 되겠어. 이거 별을, 이거 한번 해봐. 일단, 거울, 거울방 보너스 한번 해볼게요.
이건 처음이니까 쉽네. 그림도 몇 개 없고. 아, 안되겠다. 내가 미리, 어, 별을 얻어놔. 자, 그러면 피해자 시체 먼저 일단 결과를 볼게요. 음, 일단 칼로 자른 게 맞다. 와, 영 점 영이 초밖에 안 걸려요? 별로 알, 별로 재미, 재밌진 않은데요, 안젤라. 알고 싶지 않아요, 이런 건. 일단 단두대에서 살인, 죽은 게 맞고, 음, 어, 뭐, 뭐, 무슨 물질이 검출된 거죠? 디아세틸? 음, 일단 살인도구가 발견됐고, 사- 살인범의 정보가 나왔는데, 어, 까망베르 치, 치즈를 먹었다고 하네요. 자, 일단, 자, 그 다음으로는 일단 골동품 상자 한번 조사해 볼게요. 아, 뭐 이렇게 뭐가 많이 들어있어? 야, 어우, 갈겼어. 어, 일단 카메라를 찾았는데 하나, 음, 즉석 카메라. 일단은, 이- 근데 골동품 상자에서 카메라가 왜 들어있는 거야, 이거? 안 어울리게. 자, 일단은 카메라를 분석해봅시다. 여섯 시간 후에. 자, 그 다음으로는 이거 샴페인병을 한번 볼게요. 음, 이것도 뭐, 아, 코드를 해독하는 거구나, 이것도. 일단은, D, E, 어, 아니야? 이건가요? 그 다음에, S, 아, 이거 아니다. 이거 군대, 이건데, 이거, 이거, 이거. 좋아요. 음, 얘 맞아. 야, 너 반말이야. 나도 반말할 거야. 응, 해석한 거 맞아. 야, 근데 엘리엇한테 너무 다 맡기는 거 아니야, 이거?
자, 근데 샴페인이 더 오래 걸리네. 어, 참. 수고 좀 해줘요, 엘리엇. 자, 그 다음으로는 찢어진, 아, 판자였나? 이것도 한번 조사해 볼게요. 음, 이건 딱 봐도 피해자의 얼굴 같은데? 어, 좋아요. 뭐야, 나는 이거 데이터베이스 모르는데? 이것도 엘리엇한테 맡기면 안 되나, 그냥? 아, 정말. 소문이 잘못 나버렸어. 자, 일단은 등신대를 한번 조사해 볼게요. 이건 뭐 똑같은 그림 찾는 것 같은데? 일단은 C, 주름살이 있고, 이거 B, 그 다음에 팔자 눈썹이 있고요. 음, C. 이걸 다 합치면은, 아, 이거는 A네요. <clears throat> 좋아요. 제, 제클린 프루트, 프루스트? 누구죠, 이 사람은? 음, 아르망은 누군지 알고 있나봐요. 아, 아, 소설 작가구나. 음, 그럼 이 여자한테 찾아가서, 에, 여기다 이 등신대 뭐 사인을 해준 적이 있는지 한번 여쭤봐야겠네요. 자, 일단은, 에, 작가인 제클린 프루스트하고 얘기 나눠볼게요. 아, 담배도 물고 그냥 난리 났어. <clears throat> 음. 아, 뭐야, 이, 이 사람이 죽은지는 몰랐구나. 아, 근데 대체, 대체 저 원고가 뭐길래 이렇게 난리들이야. 아하, 모르겠어. 저 원고에 대한 뭐 정체도 안 나왔고, 그냥 전편에서 그냥 고대의 무슨 종교와 관련돼 있다고 하는데, 일단 이거 분석들 끝날 때까지 기다릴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어, 카메라 결과가 나왔는데 이거부터 한번 볼게요. 어, 뭔 말이야, 엘리엇? 재미, 재밌는 소식이 뭐야? 뭔가 살인범에 대한 단서를 발견했나?
음, 일단은 카메라에 당- 사진이 담겼었구나. 떨어진 담뱃잎이라. 일단은 <laughs> 어, 카르멘이 되게 띠껍게 말했는데 일단 살인범은 흡연자라는 게 나왔어요. 자, 그 다음으로는 이거 샴페인 라벨에 대한 결과를 한번 볼게요. 천구백사십오 년산? 와, 엄청 비싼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음, 일단은 둘이, 둘이 신경전을 좀 벌이고 있어요. 이 샴페인은 지로나 소피아 공주가, 어, 구매를 했었다. 음, 일단은 새 용의자인 자론, 아, 지로나의 소피아, 예, 공주라고 하네요. 한번 대화를 나눠봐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샀는지 안 샀는지. 아, 야, 아예 사, 그게 아니고 이, 이 공주가 피해자에게 그 와인을 줬었구나. 어, 일단 그래요. 소피아라고 부를게요. 어, 이거 샴페인병을 주셨는데, 이거 우리 아내씨가 좀 살인을 당하셨거든요. 예, 살인, 살해당했어요. 음, 일단은 뭔가 오- 원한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뭔가 범죄에 휘말린 걸 수도 있는데, 일단은 더 조사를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음, 일단은 되게, 뭐, 전화가 왔는데? 잉그리드한테 일단 전화가 왔어요. 어, 아넷이 어제, 어, 어젯밤에 어디 있는지 결과가 나왔나 본데요? 자, 일단은 챕터 일 완료입니다.